오늘 본문에도 보시면 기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눈이 쇠하도록 그렇게 울며 빌며 매달리고 있으나 하나님의 응답은 요원하기만 한 그런 상황이 계속되고 있었습니다. 그렇다면 기도해도 여전히 고통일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가장 먼저 기도를 중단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. 본문의 다윗은 기도해도 여전히 고통이 지속되어지는 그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, 내가 원하는 것과 다른 상황이 삶 가운데 펼쳐진다 할지라도 기도를 중단해서는 안 된다라고 우리에게 그의 삶으로 기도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기도하고 있음에도 여전히 고통일 때, 그것이 지속되고 가중될 때 낙심하거나 중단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오히려 그때가 다윗처럼 더욱 기도에 매달릴 때인 줄 믿습니다. 그때가 하나님께 집중하여 기도할 때라는 것입니다. 두 번째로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해야 합니다. 본문 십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. 여호와여 나를 반기시는 때에 내가 주께 기도하오니. 아멘. 여러분, 이게 무슨 뜻인가? 다윗이 지금 극한 고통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도우심 외에는 바랄 것 아무것도 없어서 오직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하나님께서 자신을 반겨주시더라는 겁니다. 그것이 깨달아졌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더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게 되어졌다라는 것이죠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하나님이 언제 반기십니까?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도우심을 인정하며 내 뜻을 내려놓고 주님을 구할 때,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반기시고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오늘 본문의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기도를 통해서 고난이 해석되어져야 합니다. 비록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고통의 문제는 여전하다 할지라도 인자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 안에서 내게 행하셨던 일들을 또 그렇게 반드시 이루어가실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선하심과 그 긍휼하심에 초점을 맞추며 기도할 때 여전히 고통이 있을지라도 그 고통의 문제가 해석되게 되는 것입니다. 기도 말고는 우리에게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. 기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. 기도해도 고통이 여전한 것 같고 답답하여도 더욱더 힘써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 그래서 이 고통의 문제가 해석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하심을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고통의 울부짖음이 노래로 찬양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.